다 보통 이십 대 여성들을 뽑아요.
왜요?
설명도 없어요. 그리고 그 전에 계절에는 또 마약을 하거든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문제성 피부는 제이에이치피가 잘한다. JHP 박진희입니다. 비듬 가려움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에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게스트 정말 어렵게 모셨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사 년도에 함경북도에서 탈북한 신미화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함경북도 어디서 오셨어요?
회령에서 왔어요.
회령.
네.
아, 함경북도 회령이면 그 앞에 두만강하고 어느 정도로 가깝나요?
어, 되게 가까워요. 도보로 한 이십 분 정도 걸어가요.
중국까지 도보로 이십 분이면 갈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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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굉장히 가깝네요. 저는 이제 평양이다 보니까 예, 그 탈북할 때 양강도 신파 쪽으로 왔어요.
네.
예, 기차 타고 이렇게 쭉 올라오지 않습니까?
아, 네,
근데 그 국경경비대를 돈을 주고 이제 어느 지역으로 가야 되는데 저를 부른 사람이 어디라고 위치를 알려줬습니다. 근데 지나가면서 강이 여기가 좁나? 높나? 분명히 좁은 데로 빨리 가야 되는데 예, 그걸 보면서 왔는데 굉장히 좁더라고요.
음,
가까워요.
네.
이렇게 바로 앞에서 보이니까.
그럼 두만강을 넘으신 거예요?
그 양강도 쪽이면 두만강인가요?
양강도에서 그쵸, 두만강이죠.
아, 예, 예, 그쵸. 저는 배 타고 왔습니다. 북한에서 어떤 일을 하셨고 어떤 경위를 통해서 어떻게 탈북하셨는지 한번 좀 얘기를 해주십시오.
네. 아, 네.
예.
저는 북한에서 수출 기업에 있었어요.
음,
구두를 생산하는 수출업체에 러시아하고 같이 합병하는 그런 회사에 다녔고, 그 중간에 또 외화벌이 사업소에서 또 일을 했거든요.
예, 예. 아,
군중, 군중 외화벌이 사업소.
북한에, 그쵸.
아, 네.
북한의 외화벌이 아주 또 <laughs> 종류도 많고, 외화벌이 했을 때 뭐 어떤 품목을 예, 그 수출했나요?
네. 저희는 송이버섯하고 마약하고, 네.
어, 예, 마약. <laughs>
그 송이버섯은 각 기업소에서 제일 잘하는 분들로 해가지고 한 두 명 정도 뽑아요.
음,
그렇게 되면 한 오십 명 정도 되는데, 그분들이 그 함경북도라면 함경북도 매 그 리마다 두 명씩 차 타고 나가요.
음.
송이버섯을 이렇게 수집해 와야 되니까. 예.
어디 가서 수집합니까?
그러니까 각 리마다, 각 리마다 나가거든요.
예. 네, 네.
보통 송이는 팔월, 구월, 시월까지 나오거든요.
네.
장마철이다 보니까 차가 이렇게 지금 낮은 차거든요.
예.
보통 자가용 차 많은 건데 강이 물이 부르면 못 넘어가거든요.
어, 예. 그죠?
그러다가 가다가 이렇게 뭐 엔진이 잘못된지 강 중간에서 서버려요.
차가 섰어요.
서버리, 네, 서버리면 저는 그 송이를 지켜야 되잖아요.
네.
거기는 뭐 밤에도 다 도둑 맞힐 수도 있고 하니까 그 강가에서 그 <laughs> 송이를 지켰던 그런 기억도 나요.
그쵸.
네.
제가 시- 저는 도시에서 살다 보니까 송이를 어떤 식으로 송이가 어떻게 나오고 어떤 식으로 채취하는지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음.
한번 설명 좀 해주십시오.
아, 그래요? 예, 송이는 일본에서 수출해 갔거든요.
예.
사십구 호 당자금 관리금이라고 그렇게 해서 아마 들어보신 분들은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아마.
음, 예.
그래서 각 도마다 이렇게 지시를 내려요. 몇 톤씩 이렇게 생산하라는 그런 지시를 내려서 각 도에서 사람들을 모집을 해가지고 다 보통 이십 대 여성들을 뽑아요.
음. 왜요?
모르겠어요, 그거는. 일단 이, 이 아가씨들을 다 뽑아요. 이십 대 여성들만 뽑아가지고 각 리마다 두 번씩 이렇게 배출을 해가지고 송이 수집하러 가는 거예요. 수매소에. 거기서 어느 저녁에 뭐 두 톤, 세 톤 뭐 이렇게 하면 송이차 실어갖고 통진시 도에 있는 대원관리국으로 직접 수송을 해와야 되거든요. 예, 거기서 밤에 열 시에 도착을 하게 되면 거기서 선별 작업을 하는데 학교 운동장만 해요.
예. 음.
거기에서 그 엄청 높은 그런 전기불을 켜놓고 밤새 거기서 선별을 해요.
예. 어.
근데 완전히 경쟁이 붙어요. 각 도마다 막 방송을 불어대고 응원 차원에서, 얘는 밤엔 졸리잖아요.
음.
졸리니까 막 노래도 틀어주고 평양에서도 공연단이 내려와요.
예.
그 중간에 쉬는 시간이 있거든요. 잠깐 삼십 분 정도. 그러면 거기서 뭐 공연도 보여주고 막 그래요. 그러면서 각 리마다 이렇게 차들이 막 들어오잖아요.
예.
그래서 대원관리국 앞에는 그 뭐랄까 정류소예요. 각 리마다 나가는, 도마다 나가는 버스 정류소, 그 택시장 같은 그런 데거든요.
음.
예, 거기서 그 차들이 송이를 거기다 다 인계인수하고 또 저녁으로 돌아가요. 어떤 때는 일곱 시, 여덟 시까지 해가 뜰 때까지 선별을 하거든요.
와, 그 그냥 밤새 마는 거네요.
예, 밤샘을 해요.
예, 물량을 맞추기 위해서.
예, 그러니까 그 송이는 그 수분이 감소되기 때문에 그날 들어온 거는 그날로 다 선별을 해서 이게 바구니마다 A, B급, C, B 이렇게 나눠서 대형 냉장고에다가 넣어가지고 배가 대기하고 있으니까 그날로 또 바로 냉동차가 대기해가지고 실어 나가고 있거든요.
아.
궁금한 게 있는데 이제 남한으로 따지면 지자체에서 매입을 하잖아요, 다른 데로.
네.
근데 북한에서도 따로 이거에 대한 수당 같은 게 바-
네네네. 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송이 채취하는 분들은 일반 주민들이잖아요. 그분들한테 설탕이나 밀가루, 뭐 공업품 같은 거 이렇게 주면서 바꿔줘요. 일 킬로그램당 뭐 다 정해져 있거든요.
뭐 일 킬로그램 설탕 몇 킬로, 뭐 기름, 콩기름 몇 킬로 이렇게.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미국, 미공급 시대에 엄청 굶어 죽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 송이 딴데 사생결단하거든요. 음, 저도 거기서 저희 오빠하고 송이 따라 갔는데 하루 종일 돌아다녔는데 한 뿌리도 못 캤어요.
그러겠네.
제 눈에는 보일 수도 없고 딸 줄도 모르고 하니까 그렇게 힘들더라고요. 근데는 따시는 분들은 잘 따더라고요.
그게 산에 송이가 이렇게 나, 납니까?
예, 소나무 밑에는 송이들이 나는 밭이 있어요.
어. 어, 어.
때로는 운이 좋으면 밭을 만나가지고 거기에서 보통 몇 킬로씩 바로 따거든요.
그 자연산이네요, 그러니까.
자연산에서. 그러니까 일본에서 그렇게 요구하는 거예요.
어.
그때 우리가 얘기 들은 거는 일본 개인집들에서 송이 한 뿌리를 이렇게 천정에 매달고 있대요. 그럼 되게 잘 사는 집으로 이렇게 본대요.
아, 송이를 부적처럼 먹지 않고 매달고.
네, 예, 예. 어, 예, 달아맨대요. 그러면 아, 이 집은 잘 사는 집이구나 이렇게 인정한대요. 그만큼 송이를 일본에서 많이 수출해 갔거든요.
야, 근데 저도 북한에 있을 때는 송이가 싫을 정도로 먹었던 것 같아요.
예.
아버지가 이제 구해 오셔가지고.
아,
근데 뭐 어릴 적에는 이렇게 몸이 좋은 것보다는 달달하고 맛있는 게 더 좋잖아요. 예, 그러니까 송이가 뭐 별 맛이 없잖아요.
음, 맛이 없어요.
예, 그냥 버섯, 생버섯 씹어 먹는 것 같고.
아, 맞아요.
예, 근데 남한에 와서는 비싸서 한 번도 못 먹어봤습니다, 진짜로.
저도 한 번도 못 먹어봤어요.
그러니까요. 우리 북한에서는 <laughs> 그냥 먹기 싫어서 안 먹었는데.
음. 저희 그 송이채 그 선별할 때는 아예 주머니에다 소금을 넣고 나와요.
야. 네.
작업 들어가기 전에.
예.
그래갖고 이게 종이에다 펴놓고 찍어서 먹어요. 먹는 건 뭘 안 하거든요.
어.
워낙 파송이들도 많이 나니까. 근데 되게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또 하나 있는데 그 송, 그때 고난의 행군 시기고 하니까 다 어려운 시기에 송이 그게 그 작업을 하게 되잖아요. 선별돼서 나왔으니까. 그러니까 그 한 뿌리 어떻게 팔아서 생활에 보태려고 어떤 분들은 선별하면서 여기 바지춤에 다 숨기거든요. 그걸 아니까 중간에 작업하는 동, 도중에도 다 집합을 시켜요. 그래갖고 몸수색을 해요.
예.
<laughs> 이렇게 툭툭툭 이게 만져보게 하라 그래요.
<laughs> 어.
그럼 이게 딱 윤곽이 드러나잖아요.
그쵸.
그래서 잘못돼가지고 수령님 당자금 마련하는데 손을 댔다고 그래갖고 바로 그 자리에서 쫓겨가지고 다음날에 들어가가지고 그 회사 들어가가지고 엄청 비판을 받고 낙인이 찍혀갖고 진짜 그럴 정도인데, 그러다 보니까 집합을 시키면 동시에 다 화장실을 가요.
어.
그래서 저는 그때 검수를 하다 보니까 어, 왜 저 동시에 다 화장실을 가지 그랬거든요.
음.
근데 나중에 제가 그 검사 끝나고 화장실 가고 싶어 갔는데 재래식 화장실 있잖아요. 사람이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뚝 내려다보는데 글쎄 송이가 막 산더미처럼 있는 거예요. 근데 네, 보니까 그 집합하기 전에 화장실 가가지고 거기서 다 버리는 거예요.
화장실에.
안 그러면 쫓겨 들어가니까.
아,
간혹 어떤 날은 그 검사 안 하는 날이 있어요. 숙소에 갖고 들어와요. 그럼 배낭에 넣어놨다가 거기는 이 시설이 뭐 세탁하고 샤워하는 시설이 없기 때문에 거기 강이 있어요.
음.
그 강에 나가가지고 이렇게 빨래도 하고 들어오는데 빨랫감 갖고 나가는 척하면 거기다 숨겨가지고 나가는데 그 정문 밖에는 그 시장 아줌마들이 줄 서 있어요.
예. 송이를 살려고.
선줄, 예, 선줄 갖고 와갖고 그 자리, 그 우리 따라와요.
<laughs> 예.
송이 사겠다고 눈치 딱 보면 아니까, 아, 언니 언니 송이 있어요 송이 있어요 막 조용히 얘기해요. 그 아무 소리도 안 하고 그냥 따라와요. 그 강가 가가지고 손줄 해가지고 바로 거기서 현금치기 하는 거예요. 그렇게 했었어요.
제가 유추해 보건데 아까 왜 이십 대 젊은 여성들만 뽑았다고 했잖아요.
네. 네네.
이게 가정이 있으면 남편도 생기고 가지고 가고 싶어서 지금처럼 빼돌리는 행위가 더 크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음. 그렇죠.
그래서 젊은 사람들을 뽑지 않았을까 유추를 해봤습니다.
네. 아마 그럴 수도 있겠죠.
<laughs> 그죠? 야, 그러면 그때가 몇 년도였습니까?
음. 이게 아, 구십팔 년.
구십칠 년?
네.
그러면은 하루에 기억에 예, 송이를 얼마나 작업을 했습니까?
네. 하루에 보통 뭐 몇십 톤씩 작업을 해요. 대원관리국은 함경북도 말고 함경남도, 함흥시 쪽에 그쪽에서도 다 같이 집합을 해서 하기 때문에 아마도 제 생각에는 뭐 몇백 톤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러면은 그게 집합장인 거네요. 뭐 어디서 하든 다 이쪽으로 와서 여기다 놓고 다 전국의 송이를 다 여기다 놓고 예, 거기서 선별을 하는데 그쪽에서 일을 해보신 거네요.
네, 그렇죠. 예, 예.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쪽에서
<laughs> 대단하십니다. 아야, 북한이 그렇게 송이가 많나요?
엄청 많아요.
그런가요? 산이 많아서 그런가요?
산이 많고 산세가 깊으니까 사, 송이는 깊은 산 속에서 많이 자라거든요.
어, 그 송이를 따가지고 이제 그 대체품으로 돈은 아니지만 물건으로 받았잖아요.
예. 네. 네네.
그게 생활에 좀 도움이 됐나요?
그래도 송이 따시는 분들은 그것 때문에 열심히 땄거든요.
음.
그걸 또 시장에 가서 팔아가지고 또 돈으로 현찰로 쓰시는 분들도 있고.
예, 지금도 송이 작업 하는가요?
할 거예요, 아마.
아, 그쵸.
그 청진항에 배를 대고 있거든요. 일본 배가.
예.
항시, 그러니까 매일 아침 거기로 냉동 대용차가 거기 가서 실거든요.
그러니까 팔, 구, 십,
칠월 말부터 나오거든요.
예.
칠, 아, 팔, 구, 십 그렇게 삼 개월 동안.
이렇게 삼 개월 동안 예, 송이철이고 그 외 계절에는 송이를 이제 바칠 수가 없었겠네요.
네. 그리고 그 전에 계절에는 또 마약을 하거든요.
제대로 접해본 적이 없어서 한번 설명 좀 해주십시오.
네. 저는 그때 그게 뭔지도 모르고 했었는데 그 요즘 말하면 그 아편꽃 있잖아요.
네.
그 양귀비, 양귀비. 어.
아, 큽니까?
저희는 어, 어마어마하게 크죠.
그 밭이? 예.
그래서 저희는 유월부터 벌써 이렇게 회사에서 뽑으니까 어, 송이철도 아닌데 왜 이렇게 빨리 뽑았지 이번에는.
음, 음.
그랬는데 농장을 데려가더라고요.
예.
매일 한 사람마다 밭고랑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차지해가지고 이런 컵을 줘요.
예.
종이컵을. 똑같은 종이컵이에요. 종이컵을 주고 면도날을 하나씩 줘요.
예.
이게 양귀비가 이렇게 망울이 지거든요. 꽃이 지면 그걸 이렇게 돌리면 진이 나와요. 그 진을 이렇게 손가락에 훑어갖고 이렇게 이렇게 나가면서 꽃을 따는 게 아니고 <laughs> 꽃 지면 망울이 있어요.
꽃을 따는 게 아니고,
그 망울을 이렇게 이 면도질하면 하얀 진액이 나오고 그게 마약이거든요.
어.
그래갖고 이 한 컵을 채우면 쭉 나가가지고 또 돌아서 나오고 줄을 서서 그렇게 하거든요. 그러면 뭐 어마어마하게 새가 막 이렇게 와서 다 쏘아다 두면 양이 엄청 많거든요.
예.
그걸 또 나무 장작불로 그 엿을 만들듯이 그렇게.
끓입니까?
예. 근데 그때는 저희는 다 집들에서는 먹는 게 없고 힘들고 하다 보니까 집 생각이 나고 그러면 어떤 애들은 열매에 거기 씨가 있어요.
음.
근데 그게 딱 조 같아요. 씨가.
조.
기장 같은 조, 조씨 같아요.
예.
근데 먹으면 하나도 쓰지도 않고 그냥 먹을만 해요.
음.
근데 그것도 이렇게 다 이렇게 걷어들여갖고 말리더라고요. 그 집에 갈 때 뭐 그걸 한 배낭씩 가져가는 거예요. 그 집에 가서 갔다 와서는 어, 우리 엄마가 좀 설사가 있어가지고 그 씨를 먹었더니 금방 나았다고. <laughs>
<laughs> 민간요법처럼 이제 성행되는 거네요.
네네. 네, 그러더라고요. 또 배고파서도 먹기도 하고 또 민간요법으로도 쓰기도 하고.
어떻습니까? 드셔보셨어요?
좀 먹었죠.
어때요? 이게 환각이 오나요? 어때요?
모르겠어요. 그때는 씨는 그렇게 효능이 좀 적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건 몰랐어요. 근데 모르고 넘어갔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갖고 그 액체를 만들어 갖고 이렇게 두부처럼 이렇게 다 이렇게 엿덩어리처럼 만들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싸가지고 차에 싣고 가요. 그때는 저희는 그걸 액체를 만든 걸 이렇게 마약으로 판매한다고 생각을 못했고 의약품 이런 생산하는 공장에 들어간 줄 알았거든요.
그, 그러면 노동자들한테, 그 일하는 사람들한테 북한 당국은 뭐라고 설명하면서 그거를 따라고 하나요?
설명도 없어요. 그냥 하라는 거예요.
그냥 해.
음, 우리는 어차피 선정돼서 뽑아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밥이라도 먹고 일을 하니까 행복한 거죠. 솔직히 그때는 막 쓰러진 사람 엄청 많았어요.
어,
굶어가지고. 그러니까 거기라도 나오면 밥이라도 먹을 수 있으니까.
예.
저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왜 마약은 중독성이 강하다고 하잖아요. 근데 혹시라도 그 진액을 예, 한번 맛보신 분이 있다든가 그래가지고 거기서 뭐 마약 중독자가 생겼다든가 이런 케이스는 없었습니까?
네. 음. 그때는 그런 걸 전혀 몰랐어요. 다, 다 아가씨들이고 그런 걸 처음 접하다 보니까 저도 몰랐거든요.
순진하구만. 음, 그러면 예, 그 당시 그 지역에서만 마약을 이렇게 이제 이렇게 덩어리를 만들어서 나갔는데 어느 정도 나갔다고 보세요?
네. 네. 거의 한 두석 달을 하거든요.
예.
근데 매일 이렇게 세가마를 하나씩 끓이다 보면 얼마나 될까요? 그걸 가늠하기는 저는 어려운데 일단 매일 세가마에 엿을 다리듯이 이렇게 나무 갖고 씻었거든요.
그러네. 예.
근데 저는 여기 대한민국 와가지고 관상용으로 이런 도로 주변에 그 양귀비 꽃이 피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어, 마약을 재배하나 속으로. 근데 알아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어, 그 꽃을 알아보시니까 여기 어, 여기
꽃을, 예, 꽃을 보면 아니까 저는 그래서 놀랐던 기억이 있어요.
저는 아직도 양귀비가 뭔지 모르는데 오늘 가서 한번 찾아는 보겠습니다. <laughs> 예. 아니에요?
요즘은 길거리에 많이 심어요.
그래요?
예,
그거 합법인가요?
예, 합법이길래 심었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돼서 예, 그 탈북을 하게 됐습니까?
예. 아, 저는 신랑이 국경경비대 소대장 했었거든요.
예, 그 당시 결혼을 하셨네요. 예.
아니죠. 그러니까 결혼하기 전 딱.
예, 그러니까 이제 좋아하는 사람.
네네네, 그 정도였거든요.
예, 예.
그래가지고 결혼해서 한 육 개월 만에 탈북을 한 거죠.
예.
근데 그 연애 과정이 있잖아요.
네.
그 연애 과정에 같이 계속 만나면서 그 밀수하시는 분들이 그, 그분하고 이렇게 같이 작업을 하다 보면 뭐 한국 드라마라든가 무슨 이런 것도 갖다 줄 때 있어요.
예.
뭐 부탁하게 되면. 그럼 또 몰래 몰래 보거든요. 또 같이 볼 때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아, 나만 이렇게 발전됐구나.
오.
그래갖고 지금 현직에 있을 때 우리 빨리 가야 된다고 아, 제가 달달달 볶았어요.
<laughs> 예. 드라마를 보고 이제 마음이 변하신 거네요.
네네, 그렇죠. 그래가지고 어, 저희 그 남편은 거기서 애완용개 장사도 해가지고 거기 또 뭐야 여단에 가가지고 막 처벌받고 그랬었거든요.
예.
워낙 그쪽에 근무하다 보니까 그래서 한국 드라마 많이 보면서 아, 가야 되겠다 언젠가는. 그래가지고 준비해가지고 떠나왔습니다.
예, 그때 뭐 보셨던 드라마 어떤 거 기억나십니까?
예, 뭐 천국의 계단, 모래시계 뭐 이런 <laughs> 것들.
<laughs> 그런 것들을 봤었고 많이는 봤는데 좀 기억은 안 나요. 하도 오래돼서.
음, 그러면 신랑하고 같이 이제 손을 잡고?
네. 아니요. 그 단계별로 왔었거든요.
예.
왜냐면 한 번에 다 없어지면 안 되니까 제가 먼저 가서 어, 연락을 하게 되면 그때 넘어오라 그랬었는데 그냥 한 달 차이로 딱 바로 넘어왔더라고요. 제가 베트남 와서 베트남 안가에 와 있었는데 한 달 만에 바로 거기로 딱 들어왔더라고요.
아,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집이 평양이었는데, 그러니까 한 달 동안 사라지셨어도 예, 남편분이 뭔가 그 해명하고 예, 뭐 어디 뭐 처, 뭐 처가댁에 갔다 뭐 이렇게 이게 가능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게 어려웠어요. 그 뭐 어디 갔다 뭐 그러면은 그거에 관련된 거를 다 일일이 설명도 하고 예, 앱- 그 알리바이를 만들어야 되는데 예, 참 예,
음. 그럼요. 어렵죠, 그쪽에서는. 근데 저는 국경 쪽이니까 워낙 가깝고 하다 보니까 또 그쪽 근무하는 군인이니까.
예, 그쵸.
그러니까 자기가 소대, 소대 그 대원들을 너 들어가 자라. 내가 근무 설게. 내가 순찰할게. 이렇게 하고 나를 불러서 이렇게 넘기고 그랬거든요. 근데 혼자 간 건 아니고
야, 이건 빅뉴스입니다. 국경경비대 소대장이 <laughs> 같이 예, 그 국경경비를 지켜야 될 소대장이 예, 가- 같이 탈북을 했다?
<laughs> 너들 다 자라 하고. 네. 네. 거기, 네.
빅뉴스입니다. 그러면은 이 탈북 과정은 좀 수월했겠습니다.
네, 수월했어요.
예, 그러면 뭐 어떻게 오자마자 뭐 중국에서 좀 살았나요? 아니면 바로 남한?
바로 또 저희 중국에 친척이 있어가지고 연길에 이 친척 집에 있으면서 브로커를 또 찾았어요.
예. 음.
근데 브로커가 워낙 그쪽 일을 많이 하셨던 분이라 조선족인데 그 길을 잘 알아가지고 다른 분들은 엄청 고생했던데 저는 솔직히 말하기 좀 민망한데 고생을 안 했어요.
고생 안 해야 뭐 그 우리 넘어오고 거기서도 고생했는데 탈북 과정도 고생하고 이거는 너무 불공평한 것 같아요.
근데 들어보면 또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난 왠지 그냥 기차, 기차 타고 택시 타고 오토바이 타고 그랬었거든요.
예,
하노이 그 국경에 오게 되면 배, 그 메콩강 그 배를 쪽배 타고 넘어가면 바로 오토바이가 대기하고 또 오토바이 타고 가면 또 택시 대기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너무 쉽게 와가지고 몇 발짝 안 걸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어,
브로커를 어떻게 만나는가에 따라서 다 천차만별인 것 같아요.
아, 저는 <laughs> 고생을 진짜 바가지로 하면서 온 것 같아요.
<laughs> 베트남 안 가에 와가지고 한국 대한민국 정부에서 그 대한항공 비행기를 띄운 때가 있거든요. 이천사 년도에 그때 대대적으로 뉴스 나왔어요. 아마 비행기 두 대인지 와가지고 거의 사백 명이 넘어왔을 때 왔거든요.
예, 뭐예요?
그래서 한 달 만에 바로 또 비행기 타고 왔잖아요.
어,
근데 그때 막 삼 층으로 돼 있는데 저는 들어가 깜짝 놀랐어요.
나처럼 이렇게 탈북한 사람이 이렇게 많았었나? 나는 안 가해.
어, 베트남 안 가해. 참.
저는 너무 놀랐어요. 막 이 층에 있고 여성분들 막 오십 명씩 있고 또 삼 층에 남성분들 막 삼십 명씩 있고 애기들 있고 아이들 있고 저는 진짜 놀랐어요.
음.
근데 제 뒤로도 계속 들어오더라고요.
예.
근데 어떻게 루트는 다 알아가지고 그쪽으로. 근데 그 이유는 그게 막혀서 다 뭐 다른 쪽으로 또 온다고.
이렇게 저는 이천팔 년에 왔는데 그때는 이렇게 기다리지 않고 예, 거기서 뭐 이틀이든 삼 일이든 있다가 배가 준비되면 또 가고 여권 없이 그냥 막 가는 거예요.
네. 음. 아,
그러니까 그때는 잡히는 확률이 굉장히 많았답니다. 예, 저 때도 스무 명이었는데 뒤에 열 명 잡히고 예, 앞에 나가 무대포처럼 나간 열 명은 살고.
그렇겠죠. 고생 많이 하셨네요.
<laughs> 아유, 근데 떠나면 기집 떠나면 다 고생이고 이 고생의 차이를 뭐 말하자고 하면 끝이 없죠.
네. 끝이 없죠.
예.
맞아요.
그래서 신랑분하고 같이 한국에 와서 예, 처음에 한국에 딱 내리면서 어떤 느낌을 느끼셨, 어떻게 느끼셨어요?
네. 저는 머리가 어지럽더라고요.
음.
왜냐면 너무 멋있고 화려하니까 건물 다 시커먼 건 보다가 너무 발전된 모습 보니까 머리가 휘 돌더라 순간적으로.
음. 그쵸. 예.
아, 정말 멋있다. 근데 전에 오기 전에 저희 형제 중에 또 먼저 오신 언니하고 동생이 있어가지고 얘기를 좀 많이 들었어요.
어. <laughs> 네, 네.
북한에 있을 때도 전화 통화로 거기 있지 말고 빨리 오라고 계속 전화도 몇 번 통화를 했었어요.
어. 어. 음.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발전된 건 알았지만 현실적으로 보니까 좀 입이 또 벌어지더라고요.
음.
근데 제일 웃기는 에피소드가 저는 나와가지고 그래도 또 한 일 년 만에 차를 샀는데 그 보통 식당에 가게 되면 주차를 시켜주지 않아요.
예.
차키 맡기고. 근데 북한처럼 생각하고 뭐 차키를 맡기고 저 차를 가지고 도망가지 않나 싶어갖고 밥 먹다가도 이렇게 내려다보고 한번 또 내려 거기 주차장까지 또 나가봤어요.
예.
내 차 잘 있나 싶어갖고.
<laughs> 야, 북한은 도둑, 도둑놈이 너무 많어.
아, 나 지금도 생각하면 너무 웃겨요. 그러니까요.
그죠? 저 기차 타고 가는데 신발 벗어놓고 잤어요.
네.
예, 근데 일어나니까 신발이 없어졌어.
네.
다음에는 가방이 없어졌어. 저는 좀 그 급이 높은 칸을 타고 갔음에도 불구하고 가방 몸에다 둘둘 말고 이 신발은 가방 안에다 넣고 이러고 잤다니까요.
네.
일어나면 다 없어져 버려.
그건 또 괜찮아요. 저는 배낭을 이렇게 배낭끈을 다리 걸고 대합실에서 잠깐 졸았나 봐요. 눈 뜨니까 배낭이 없어지고 보면 내 다리 다 묶었는데 근데 배낭이 없어졌더라고요.
잘라갔네.
그 장사 물건이 있었는데 어, 막 눈앞이 캄캄했어 진짜.
예.
그때 그 좀 앞에 가가지고 좀 뭘 불려갖고 장사해 오려고 그랬는데 배낭 두 개 다 잊어버린 거예요.
예. 야.
눈 깜빡할 사이에.
음.
근데 왜 내가 그것도 모르고 잤나 싶을 정도로 신기하더라고요.
아까 먼저 오신 가족분들이 전화를 해서 얘기를 많이 들었다는데 사실 아마 보시는 분들 잘 모르실 거예요.
네. 네.
전화가 어떻게 가능한 건지.
전화가 북한에서는 이렇게 브로커 분들이 핸드폰을 갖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중국에서 핸드폰을 개통해가지고 북한을 갖고 들어가가지고 그분들이 전문 그렇게 전화를 연결해준 일을 해요.
음.
핸드폰 한번 빌려주면 돈 얼마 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전화 왔다고 전화 한번 받으라고 그래갖고 개인 집에 들어가서 전화 받았는데, 나는 처음에 자기들은 여기 겨울에도 난방이 너무 잘 돼가지고 반팔바람에 산다 그러길래 거짓말이라 했어요.
음. 음.
거짓말 치지 말라고. 어?
음.
한겨울에 어떻게 반팔을 입고 사냐고, 아무리 그래도 진짜라고. 처음엔 잘 안 믿겠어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오라고 했었는데 시간을 많이 끌었어요. 이게 신뢰가 안 가서 한, 네, 한 일 년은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요.
네. 그쵸. 보지 않은 이상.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왜냐면 또 신랑이 국경 쪽에서 군인 이렇게 생활하고 하니까 그게 어렵진 않아가지고 굳이 가다가 내가 목숨 걸고 위험을 이렇게 만들어야 되겠나 이런 생각도 많이 하다가 시간이 지나니까 나도 모르게 가야 되겠다는 생각이 막 불같이 나더라고요.
네. 음.
<laughs> 그래서 탈북한 거예요. 제가 거기 나가서 금상을 탔거든요. 혈관이 안 보여요.
아.
진짜 안 보여요. 종양 제거하고 조직검사 했는데 삼 기로 나왔어요. 기관지암 삼 기로.